자, 여러분, 저희 집에 정말 저희는 정글가든에 보물 중에 보물이 이 아주 못난이, 사람들이 못난이라고 싫어하지만 저희 집 걸 다 주워가거든요. 그리고 저희 요만큼 남았더라고요. 다 주워가고 아직도 나무에 있는데 아주 이거 큰 거 하나 또 있더라고요. 다들 가져가고. 근데 여러분, 이 모과는 이렇게 껍질을 까야 된다는 거, 씨하고 껍질은 쓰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쉽게 하려고 뭐 쪄가지고도 하는데 저희는 그냥 껍질을 깠어요. 이렇게 까고 이 깐 걸로 어, 잠깐만 이거를 이제 놓으시고 이걸로 한번 해주시죠. 자, 채칼로다가 저희는 이렇게 채칼로 밀거든요. 예, 이렇게 채칼로. 자, 이렇게 밀어요, 여러분. 음. 근데 여러분, 이거 모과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쉬고 떨잖아요. 쉬고 떨어요. 그죠? 근데 우리가 지금 오십견이 있으신 분들부터는 이 모과를 진짜 가까이 해야 되거든요. 모과를. 그래서 이거를 말려가지고 요대로 채칼로 해가지고 말려서 그냥 차로다가 한 십 그램 정도씩 해서 차로 끓여 드시면 좋기도 하지만, 어, 이거를 뭐 드시기 어렵다면은 저기를 꿀이, 꿀에 재우는 게 제일 좋거든요. 왜냐면은 설탕을 많이 넣으면 또 당뇨 있으신 분들한테 너무 안 좋으니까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마시고 꼭 그 저기로 하셔요. 이거 아우 되게 예쁘죠? 네. 그래서 이게 말리면은 이렇게 색깔이 좀 해놓으면 갈변이 돼요. 이렇게 약간. 그리고 모과가 진짜 좋죠. 진짜 못났어요. 바람에 어저께 천둥번개 있으니까 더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이게 되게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 요즘 우리가 건강해지려고 이렇게 산에 다니죠. 산에, 산에. 산에 많이 다니잖아요, 여러분. 산에 많이 다니는데 그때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뭐죠, 여러분? 산에 많이 다니면은 허리 아파, 또 뭐, 뭐 이런 뭐 종아리 아파, 뭐 근육 아파, 뭐 뼈가 다 온몸에 다 쑤신다고 막 이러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진짜 이완시키는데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젊은이들 특히 컴퓨터나 핸드폰 아주 달고 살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핸드폰 많이 사용하고 컴퓨터 많이 사용하는 분들이 제일 많이 뭐냐면 목에 근육이 뭉치가, 뭉쳐, 뭉쳐가지고 이게 몸에 이게 긴장이 돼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그 긴장을 풀어주는 게 이완시켜주잖아요. 이게 모과차가 그런 역할을 해요, 여러분. 음? 그래서 근육도 튼튼하게 하고 힘줄과 뼈를 튼튼하게 한다 그래서 이게 되게 많이 신경통, 근육통, 그 다음에 제일 그 이게 뭐니 근육이 뭉쳐 있는 거를 풀어주는 데는 모과차 역할이 아주 좋고요. 그 다음에 척추 부분에 척추 근, 척추 주변에 근육을 강화시키는데 이 모과차가 아주 좋다 그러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왜 저리고 저리고 무릎, 무릎 아프고 막 다리가 저리고 무릎에 아프고 통증도 있고 이런 분들 중에 딱 우리들이죠, 뭐. 그런 분들이 많이 그 차로다가 드시거든요. 근데 이 차로 드실 때 조심해야 될 게 또 뭔지 아시죠, 여러분? 이게, 이게 많이, 이, 이 모과차를 먹고 나면 여러분 이 치아가 너무 많이 먹으면 치아가 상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거 모과차 먹고 나면 꼭 가글을 하는데 맹물 가글을 한 번씩 해서 그 치아 바로 뭐 그래서 칫솔질하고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칫솔질 하지 마시고 그냥 바로 맹물로 다 가글을 음 해가 가글로 해서 그 차를 그 없애버려야 돼요. 뜰분기 같은 게 다 없어져야 되거든요. 이 모과에는 여러분 사, 사포닌이 많이 들어있대요. 그러니 얼마나 좋겠어요. 사포닌, 구연산, 뭐 사과산, 비타민씨, 탄닌. 그래서 이게 뜰어요. 탄닌 성분이. 그래서 탄닌 성분이 많이 있어서 누가 먹지 말아야 되겠죠? 지독한 변비로 시달리는 분들 많이 드시면 안 되겠죠, 여러분. 그죠? 이거는 근데 그 대신에 설사를, 설사하신 분들, 설사하고 나면 뭐, 뭐 그리고 설사도 하고 토사 강난이 일고 막 그러고 났을 때 막 온몸이 그 저기가 된대요, 여러분. 그 뭐라 그러지? 그 힘이 빠지고 막 쥐가 나고 막 경련이 일어난대요. 그때 이거를 차로 먹으면 그렇게 풀린대요, 여러분. 어, 그리고 왜 팔, 뭐 비 올 때 아이고 팔다리 허리 삭신이야 그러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정말 권합니다, 여러분. 권해요. 왜 저가 왜 비 올 때 되면 그러잖아요. 날씨 흐리면 예 빨래 걷어라 막 이러시는 분들이 심하잖아요. 그게 저도 그랬거든요. 많이 그랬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 어깨가 오십견은 아닌데 왜 오십견처럼 어깨가 아프냐면 저는 오른팔을 엄청 많이 쓰고 그리고 임신 중독으로다가 이 온몸이 다 뼈가 으, 으두두 우두두 우두두 소리 나고부터 이렇게 많이 아파요. 근데 그 뭐 너무 항상 아팠던 사람이라 웬만큼 아픈 건 또 아픈 것도 아니에요. 근데 모과차가 나올 때 되면은 전 모과차는 또 열심히 또 제가 또 하고 있어요. 아이고 알뜰하게 깎네요. 네, 고기는 빼고 갈으면 돼요. 뒷부분만 갈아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 남편이 지금 가고 알고 있어요. <laughs> 요거 보세요. 모과가. 응? 그리고 여러분 이게 모과 꽃도 사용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 모과 꽃. 모과 꽃이 모과 꽃으로 팩을 하면 윤기도 나고 피부도 하얘진대요. 아셨죠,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 말려서 차로 드시는 거를 권장해 준다고 그러더라고요. 한의사 선생님들은 꼭 그렇게 드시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왜냐면 이거를 그 저기 설탕에다가 재우면 어떻게 되죠? 당뇨 있으신 분들한테는 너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 모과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여러분, 그, 그, 뭐, 목캔디 있죠, 목캔디. 어떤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는데, 목캔디에는 모과가 꼭, 모과, 모과 엑기스인가 뭐가 꼭 들어가 있대요, 여러분. 그래서 뭐 기침, 가래, 그리고 이게 가래를 삭힌다고 그러네요. 술독도 풀어주고, 여러분. 술독도 풀어주고. 그 소화에도 좋은데 피로회복이나 소화나 뭐 숙취해소에도 좋다고는 하지만, 어, 음, 그렇다 해서 그, 그, 그거보다는 제일 좋은 효과는 온몸이, 온몸이 삭신이 쑤신다. 뼈, 그러니까 뼈도 튼튼해지고 근육이, 근육이 이완, 근육이 그러니까 경직됐을 때, 긴장됐을 때 그거에 가장 좋다고 그렇게 알고 있어요, 여러분. 저는 그래서 요걸 말려보기도 하고 지금 꿀에다가 한번 재워보려고 그래요. 꿀에다가. 여러분들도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이 모과는 정말 못생겼어요. 진짜 못생겨도 못생겨도 그렇게 못생겼죠. 없죠. 그래도, 그래도 너무 좋아요. 효능. 그래서 저는 요때, 어, 저희가 이, 아마 이, 지금 저희는 지금 요거밖에 못 갖고 들어왔지만 아주 나무에도 달려있긴 남아있는데 제가 박스로다가 다 이렇게 나눠드리고 그랬는데 이거는 이 속이 사실은 썩은 게 많아요. 이런 것들은 모과는 이렇게 이렇게 진짜 못난이가 이런 게 너무 많거든요. 모과는 원래 이래요. 여러분, 모과는 원래 이래요. 음. 예, 그래도 요렇게 그래도 올해 좋은 것들은 아주 좋아요. 그리고 저희는 그 저기가 없어서 뭐지? 그 약을 전혀 치지를 않기 때문에 이렇게 모과가 이래요. 그러지 않아도 못난인데 이렇게 못난이. 어우, 지금 엄청난데요? 이만큼 이거 보세요. 와, 너무 좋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셔 꼭. 진짜 좋아요. 이렇게 하면. 그래서 요거를 말리거나 청으로, 저기 청으로도 담그고, 아, 참 저희 참 술로 담글 거예요. 술로. 약간 독한 술로 담글 거예요. 담궈서 이거를 한 잔씩 드시면 여러분 그렇게 또 근육통이나 이런 데도 좋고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컴퓨터 많이 하고 그다음에 핸드폰 맨날 보고, 저도 핸드폰 맨날 봐야 되잖아요. 그런 분들은 그 목에 근육 뭉친 거, 그거를 긴장된 거를 어, 이완시켜주는데 최고 좋고요. 근육통 이런 데 아주 좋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신경통 여러분 아시죠? 네.
아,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온몸이 사, 삭신이 쑤시고 그럴 때. 그 다음에 이제 기침 가래. 가래를 삭히고 폐도 튼튼하대요. 폐도 튼튼해지고 목감기에도 좋다 그래요, 여러분. 목감기에도. 그러니까 다리, 허리, 목 통증 이런 데 너무 좋고요. 쥐나고 그러는데 부드럽게 풀어주고 근육이 이완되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 그죠? 자, 이제 요거 모과차, 여러분. 모과차 집에 혹시 생강이 있으면 모과 십 그램에 모과 십 그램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생강도 말린 생강 십 그램 정도를 해서 물을 한 뭐 일 리터 정도 이렇게 해서 한번 끓여서 차로 드시기 바래요. 너무 오래 팍팍팍 끓이지 마시고요. 적당히 끓이시길 바라고요. 제가 일단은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몇 가지로 담궈 놓은 걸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 요거는 제가 이제 좀 파지 비슷하게 조금 안 좋은 거를 이렇게 채칼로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슬라이스 쳐서 요건 뜨거운 물에다가 한번 뜰분기를 한번 뺐어요. 왜냐면 이거 차로다가 저희가 그 이렇게 끓여서 생강하고 끓여서 냉장고에 넣어서 하려고 이거 조금 뜨거운 물로 다 해서 조금 뺐어요, 여러분. 아셨죠? 그래서 제가 이제 끓일게요. 자, 물에다가 이거 제가 한 줌, 크게 두 줌 이렇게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요만큼 끓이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끓여 먹으려고. 이게 저희가 그 신경통처럼 이게 어깨 통증이, 저는 어깨 통증이 많고 저희 언니도 어깨가 그렇고 또 그 이, 이 무릎 같은데 이 종아리 같은 데가 저려서. 자, 요거 생강이에요, 여러분. 생강, 말린 생강이에요. 이거는 말린 생강인데 어, 겨울에는 생강향도 좋고 그러니까 요만큼 넣을게요. 자, 그래서 한번 너무 오랫동안 끓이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 끓이, 끓이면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제가 한 달하네요. 이거 했더니 한 달아가 돼서 요거를 술로, 술로, 술로 담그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요거를 그 냉동실에다가 이 생으로 다 냉동실에 얼려가지고 냉동실에 얼려서 차 끓여 먹을 때마다 조금씩 해서 되니까 제가 팩으로 해서 넣기도 하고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제가 요렇게 그 팩에다가 지퍼백에다 해서 이걸 냉동실에 얼리려고 지금 이걸 하고 있거든요. 이게 갈변이 바로 돼요. 이게 처음 할 때는 좀 그 저긴데 이게 갈색으로 갈변이 돼서 예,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아, 아직 많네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해서 차를 한 번씩 제가 끓여가게끔 이제 청으로도 한번 담, 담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다 얼려서 제가 아, 한 번씩 어디 갈 때마다 또 가서 아산이나 뭐 암사동 갈 때 제가 요거 차 끓여가지고 차 끓여가지고 갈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해서 요거는 보관을 하면 돼요. 냉동 보관을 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저기를 보여드릴게요. 그 청을 담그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여기 요쪽에 제가 요걸로다가 이렇게 담아 볼게요. 이렇게 케케로 해서 이렇게 깔고, 지금 보여드리는 것만 그렇게 하지 사실 꿀이 너무 여러 개 제가 이렇게 먹다가 요만큼 남은 거 요만큼 남은 거 지금 다 한꺼번에 써볼게요. 제가 여기저기 꿀이 너무 많아서 응, 응, 꿀로다가 이렇게, 이렇게 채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꿀로다가 이렇게 버무려, 여러분 버무려 놓으세요. 이렇게 버무려 버무리고 또 또 한 캔을 또 놓고 이렇게 자, 또 이렇게 놓고 또 꿀을 넣고. 정말 이게 사람이 막 긴장하고 그러면 어깨가 이게 다 이게 뭐 몸도 틀어지고 통증 오고 그러다 보면은 한쪽으로다가 경직이 되면은 한쪽은 그 경직됐다 풀어지면 한쪽으로 이렇게 삐뚤어진대요. 그래서 입도 삐뚤어진 사람이 있고 얼굴 형태도 삐뚤어지고 눈썹도 삐뚤어지고 그런데요. 나도 이번에 최근에 알았네요. 그거에 대해서. 응? 사람이 막 이제 스트레스 받고 막 춥고 추운 데 있다가 추운, 추운 데서 계속 있으면 막 움츠러들잖아요. 그럼 몸이 그렇게 망가진다네요. 그게. 그래서 그렇게 한쪽으로다가, 왜냐면 한쪽으로다가 막 이렇게 움츠려지면은 한쪽은 늘어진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또 꿀이, 여기도 또 이렇게 꿀이 또 있어요. 쓰다 남은 꿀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여기저, 아이고, 이거는 안 되겠네. 이렇게 여러분 꿀을 또 넉넉히 넣었어요. 이거 하나 소스라진 꿀, 꿀 다 이제 마지막 넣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술이, 저는 술을 좀 여러분들이 그 뭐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꿀을 안 드신다 그러, 저, 저 술을 안 드신다 그러는데 술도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약으로 드시는 거니까 신경통이나 막 있으신 분들은요, 그걸 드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이제 제가 어, 이 생강에다가 저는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뭐냐면 접골목을 달인 그 물이 있거든요. 접골목을 달인 물이 있는데 그거랑 한번 이, 이 모과랑 그 물로다가 모과 물로 해서 같이 그 술을 담글 때 그 물을 같이 넣든지 아니면은 어, 이 청을 담글 때 그 물을 한번 써보려고 그래요. 그 물을. 그러면은 그 신경통이 그 통증, 허리 아프고 막 이런데 목, 목 디스크나 허리 디스크나 이런 거 아픈 분들 해줬으면 좋겠어요. 어떤 의사가 양심 선언했더라고요. 보니까 어, 디스크 웬만한 건 다 그냥 낫는다고, 정말 협착증이나 협착증이나 이런 거 빼놓고는 수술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네, 그거 저도 좀 여러분들이 좀 그런 거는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양심 의사가 진짜 그렇게 선언, 저기를 했거든요. 양심 선언 하더라고요. 네, 우리 건강해집시다. 아유, 꿀이에요. 이거는, 이거는 저희 아들이 호주 꿀로 갖고 온 건지 호주에서 갖고 온 건지 데, 아니요, 이게 이렇게 되면 네, 다 이제 이게 물이 생기고 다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 다 되고 그러면 손으로 팍팍팍 주물를 거예요, 사실. 근데 여러분들 카메라라서 제가 지금 손으로 안 주물르는데 제가 한번 손으로 한번 주, 주물러 볼게요, 여러분. 음. 아주 펄펄 끄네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좀 줄였어요. 이제 줄일게요. 줄여서 끓일게요, 이렇게. 줄여서 한 십 분, 십 분 정도를 펄펄 끓고 나서 한 십 분 정도만 더 끓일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제가 주물르지 않아도, 주물르지 않아도 지금 잠깐 사이에, 잠깐 사이에 물이 벌써, 이거 봐요. 물이 생겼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금세 물이 생겼어요. 그게 얼마나 이게 지금 얇게, 얇게 이게 젖혀서 그렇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꿀이 아주 상당히 많이 들어가서 그런 것 같아요. 조금 더 넣을게요. 그러면 제가 한번 이쪽에다가 더 들어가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음, 진짜 꿀이 많이 들어갔거든요. 오, 엄청 진하다. 오, 이거 보세요. 이렇게 꿀로, 꼭 꿀로 하세요, 여러분. 설탕으로 하지 마시고 꿀로 하세요.
자, 여러분, 제가 위에다 꿀을, 꿀을 더 넣었어요. 이거 다 꿀이 다 해갖고 물이 이만큼 생겼어요. 가득 생겼어요. 거의. 이렇게 보세요. 그죠? 생겼죠? 그리고 여기다 지금 꿀을 잔뜩 올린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놔뒀다가 그대로 놔뒀다가 차로 끓여 드시면 돼요. 이거 뭐, 어, 한 백 일 정도부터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백 일 정도부터. 겨울, 겨울차로 최고 좋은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제 술로, 술까지 가볼게요. 자, 여러분, 이게 사실 산삼, 이 안에 산삼 두 뿌리를 넣었거든요. 산삼이에요. 이게 원래가 순산삼 두 뿌리를 넣었는데, 어, 제가 이 산삼도 사포닌이잖아요. 그리고 그래서 제가 요거를 그냥 이, 요, 요거, 이곳에다가 지금 술이, 어, 이 산삼 두 개, 두 뿌리 들어간 데다가 이거를 그냥 넣을 거예요, 여러분. 요거를 그냥 넣을 거거든요. 자, 넣어볼게요. 그래서 모과주를 담글 거예요, 제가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모과주만 잘 드셔도 지금 통증도 다 사라지고 그러게끔 모과주를 담글게요, 여러분. 술이 넘치면 제가 술을 좀 뺄 거예요. 근데 넘치지 않게 제가 잘 한번 넣어볼게요. 자, 잘 들어가고 있죠? 자, 넘치면 술을 뺄 거예요, 제가. 자, 넘칠 것 같죠? 술을 좀 뺄까요? 자, 여러분, 카메라 술을 좀 덜었어요. 제가 술 덜어서 자, 따로 따로 담글까. 여기다 넣고 그건 좀 따로 담글게요. 자, 모과주를 좀 진하게 담궈서 진짜 맛있게. 그러니까 요거 왜 그 마트에 가면은 담금주를 이렇게 팔아요. 이거는 지금 참이슬 담금주를 제가 갖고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거를 가져오셔서 참이슬 담금주로 다 그냥, 그냥 거기서 술을 좀 빼시고 거기다 부, 부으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아셨죠? 자, 제가 이렇게 해서 그리고 아주 술을 담그고 나머지는 이제 제가 냉동실에다 얼리, 얼리고 이제 좀 넣, 말릴 거거든요. 제가 이제 밖에다가, 아니, 여기 베란다에다가 좀 이렇게 널을 거예요. 제가 좀 해서 좀. 자, 많이 넣었죠? 자, 이 정도. 지금 술이 상당히 많이 들어갔어요. 이 정도면 뭐 엄청 많이 들어간 술이에요. 조금 들어간 게 아니라 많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술을 담글 때 이렇게 비워두는 것보다 가득 이렇게 꽉 채우는 게 여러분 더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는 꽉 채우세요, 술을. 자, 이 정도만 하고 저는 여기다 술을 좀 둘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담궈서 지금 여기 술이 가득 해갖고 여기 비닐로 해갖고 요거를 꽉 잠궈 놨어요. 이것도 제가 한 백 일 정도부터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백 일 후서부터 어, 이거를 드시면, 그리고 이걸 건질 필요 없고 그냥 드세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떠서 조금씩 드시면 여러분 통증 가라앉히는데 너무 좋고 근육 이완되고, 추운데 밖에 나갔다, 나, 밖에 나갔다 들어오셔서 어, 근육이 막 어휴, 이렇게 옹그러들잖아요. 몸이 막 오그라들어 있을 때 이완시킬 때 이렇게 한 잔 드시면 이, 오, 막 쑤시잖아요. 추, 이제 밖에 추운 데 있다 안으로 들어오면 막 쑤시잖아요. 그런 게 싹 사라지게끔 이렇게 한 거예요. 몇 가지를 제가 보여드렸고, 이제 말리는 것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그래서 베란다에 갔다가 이렇게 놓으시고 이렇게, 이렇게 말리세요. 이렇게, 이렇게 먼지 많은데 밖에다 해다 놓지 마시고 이렇게. 그래서 한 번씩 저어주세요. 이렇게. 음. 건조기에 말려도 되는데 저희는 많이 말릴 게 아니라서, 저희는 많이 말릴 게 아니라 생으로다가 냉동실에다가 얼릴 거라서 베란다에다 그냥 이렇게 조금만 넣을 거예요. 말린 거 말려놓은 거는 저희가 꽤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말려놓은 거는. 근데 얼려놓은 게 많지 않아서, 얼린 거는 또 이렇게 끓이기가 좀 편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해놓을게요. 이렇게. 그러면 말르면 이게 아마 금방 말랄 거예요. 이렇게 얇게 썰었기 때문에 엄청 빨리 마를 거예요. 이렇게 되게 빨리 마를 거니까. 이렇게 해서 이 없으면 잇몸으로 살고 그렇잖아요. 되는 대로 여러분들이 막 격식 차려서 뭐 하지 말고 이렇게 이 차가 얼마나 좋은지 설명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제가 의사 선생님도 말도 한 것도 다 공부로 해놨던 거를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다 알려드렸으니까 이거는 우리들한테 참 좋은 것 같아요. 우리들한테 어깨 쑤시고 팔다리 허리 삭신이야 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좋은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서 갖다가 넣을 거예요. 자, 모과차를 요렇게 어, 베란다에다 말릴 거를 요렇게 해놓을 거예요. 요 정도 요렇게 해서 어, 채, 채 썰어서 한 거를 요렇게 했고, 그 다음번에 그 다음에 술로다가 이렇게 모과주로다가 담았어요. 모과주 채 썰어 놓은 걸로 모과주를 담근 거예요, 여러분. 그 다음번에 그 다음번에 이렇게 모과 청을 꿀로 다 담갔어요. 꿀로. 그래서 이거 모과차를 이렇게 하게끔 했고요. 그 다음번에 그 다음에 이렇게 얼려, 얼리, 얼리려고 이렇게 다 비닐팩을 해서 냉동실에 얼리는 거를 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해놓고 끓이면 좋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번에 이렇게 제가 한번 씻어서 씻어서 요렇게 요렇게 한 거는 씻어서 제가 차로다가 지금 요렇게 이렇게 지금 차가 끓여서 지금 많이 가라앉았죠. 거의 가라앉았고 생강을 넣어서 이렇게 생강은 말른 거예요. 이거는 저기 했고, 아, 너무 향이 좋아요. 와, 생강향하고 너무 좋거든요. 이런 식으로다가 모과차 활용하는 거를 다 보여드렸어요. 여러분 아셨죠?